안녕하십니까, 이재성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켈리 맥주를 마셨더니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더라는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그럼 카스는 어떨까요? 카스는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좀 진한 파랑, 하늘색, 그리고 허연 거. 이 중에 어떤 게 혈당 스파이크를 가장 크게 일으킬까요? 예상과 달라서 깜짝 놀라실 겁니다. 자, 우선 혈당 스파이크란 뭐냐? 뭔가 먹고 나서 혈당이 빠르게 올랐다가 빠르게 떨어지는 현상을 말합니다. 혈당 스파이크는요, 이런 연속 혈당 측정기를 몸에 부착하고 연속적으로 혈당을 모니터링할 때 그걸 목격할 수 있습니다. 맥주 마시고 한 시간, 두 시간 있다가 이런 간이 혈당계로 혈당을 재면 이미 혈당은 확 올랐다가 확 떨어지고 난 다음일 수 있습니다. 올랐던 사실 자체도 모르죠. 이런 혈당 스파이크가 만성적으로 자주 발생하면 당뇨병이 생길 위험이 커지고요. 혈관이 나빠집니다. 심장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 그리고 콩팥에 있는 미세혈관까지. 자, 맥주는요, 보리 맥아로 만드는데요. 맥주엔 맥아의 전분이 분해되다가 만 덱스트린, 올리고당, 맥아당 같은 것들이 남아있게 됩니다. 탄수화물이죠. 모두 다 포도당으로 구성되어 있죠. 그래서 맥주를 마시면 혈당이 쭉 올라갑니다. 혈당은 혈중 포도당 농도를 말하는 거예요. 알코올 자체는 당장 혈당을 올리지는 않습니다. 맥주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혈당을 올립니다. 그래서 맥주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의 함량을 알아내 볼게요. 카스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봤어요.
그 카스 맥주의 칼로리하고 탄수화물 함량 이런 게 궁금해서 전화드렸는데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요?
저희가 칼로리 안내는 가능한데 탄수화물이나 그 외 전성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따로 안내가 어려우세요.
네.
알려줄 수 없다네요. 본사에도 전화를 해봤는데 안 받고 이메일을 두 번이나 보내봤지만 결국 답장을 못 받았어요. 음, 그렇다면 제가 직접 계산을 해봐야죠. 이 맥주의 칼로리는 알코올이 만드는 칼로리와 탄수화물이 만드는 칼로리의 합입니다. 알코올은 일 그램당 칠 칼로리, 탄수화물은 그램당 사 칼로리를 냅니다. 맥주의 칼로리와 알코올 도수는 공개가 되어 있으니까요. 이래저래 계산을 해보면 맥주의 탄수화물이 몇 그램 들었는지 추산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백 밀리리터 캔입니다. 카스 프레시는 백구십, 카스 라이트는 백이십오, 카스 제로는 백삼십오 칼로리라고 써 있습니다. 자, 카스 프레시는 알코올 도수가 사 점 오 퍼센트, 알코올 도수는 알코올 by volume, 즉 부피를 말합니다. 그래서 알코올 사 점 오 밀리리터의 무게를 구하려면 알코올의 비중인 영 점 칠팔구를 곱해야 하고요. 오백 밀리리터 한 캔에 들어있는 알코올 무게를 구하는 거니까 곱하기 오까지 하면 십칠 점 칠오 그램, 알코올은 그램당 칠 칼로리니까 여기다 칠을 곱하면 알코올의 칼로리가 나옵니다. 맥주 한 캔의 칼로리가 백구십이니까 여기서 알코올의 칼로리를 빼면 탄수화물의 칼로리가 나오겠죠. 육십오 점 칠삼이오 칼로리. 탄수화물은 그램당 사 칼로리니까 이걸 사로 나누면 탄수화물의 무게가 나오죠. 이로써 카스프레시 오백 밀리리터 한 캔에는 탄수화물이 십육 점 사삼 그램 정도 들어있다고 추산됩니다.
자, 그럼 카스 라이트로 가보죠. 한 캔의 칼로리가 백이십오 칼로리에 알코올은 사 점 영 퍼센트예요. 같은 방식으로 계산해 보니까 카스 라이트 오백 밀리리터 한 캔에는 탄수화물이 삼 점 육 그램 정도예요. 와우, 카스 프레시보다 탄수화물이 훨씬 적죠. 맥주에 설탕이 들어있는 건 아니지만 각설탕으로 치면 카스 프레시 한 캔에는 이만한 각설탕이 대략 다섯 개, 카스 라이트에는 대략 한 개 들어가 있는 셈입니다. 둘 다 알코올이 들어가 있는 술이라서 건강에 좋을 거야 없지만 그래도 혈당 관리 측면에서는 카스 라이트가 유리한 건 사실입니다. 이거 보세요. 카스 라이트에는 제로 슈가라는 말이 써 있습니다. 여기서 슈가는 당류, 즉 맥아당, 포도당을 말합니다. 소비자들이 제로 슈가라고 하면 살 안 찐다고 생각하니까 언제부터인가 카스 라이트에서 이 지점을 강조한 거죠. 자, 이제 카스 제로를 볼게요. 이건요, 아까처럼 복잡하게 계산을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식품 유형이 주류가 아니라 음료입니다. 탄산음료. 일반 음료는요, 칼로리는 물론이고 탄수화물과 당류의 함량을 반드시 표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카스제로의 칼로리는 백삼십오 칼로리인데요.
알코올은 영 점 영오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니까 알코올의 칼로리는 무시해도 될 수준이고요.
이 백삼십오 칼로리는 대부분 탄수화물이 만드는 칼로리입니다.
여기 보면 탄수화물의 함량이 삼십삼 그램이라고 써있죠. 그 중에 당류, 즉 슈가가 팔 그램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비교해 보세요. 카스 제로의 탄수화물이 가장 많죠. 카스 프레시에 비해서 두 배나 많습니다. 당류는 팔 그램이나 되고, 맥주 한 캔으로 끝나면 좋은데 기분 좋다고 두 캔 마시면 카스 프레시는 각설탕으로 치면 열 개 분량, 카스 제로는 각설탕으로 치면 스무 개 분량의 탄수화물을 먹게 되는 겁니다. 물론 맥주에 설탕은 들어있지 않아요. 설탕으로 치면 그렇다는 말입니다. 맥주에 있는 탄수화물은 설탕만큼이나 혈당을 빨리 올리거든요. 전분에서 온 것이고 포도당으로 구성된 탄수화물이니까. 자, 맥주의 문구를 잘 분간하셔야 됩니다. 카스 라이트의 제로는 슈가가 제로라는 말이지 알코올이 제로라는 말은 아닙니다. 카스 제로는 알코올이 제로라는 말이지 슈가가 제로라는 말이 아니고요. 맥주 회사는 소비자를 속이지 않습니다. 그냥 소비자가 자기 마음대로 오해하는 겁니다. 이 셋 중에서 탄수화물이 가장 많이 들어있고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가장 크게 일으킬 수 있는 것은 바로 카스 제로입니다. 근데 건강에는 뭐가 더 나을까요? 카스 라이트에는 알코올은 들어있긴 하지만 탄수화물은 가장 적고, 카스 제로는 알코올은 안 들어있지만 탄수화물은 가장 많고, 사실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들은요, 이 세 가지 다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카스 라이트가 아무리 제로 슈가라고 해도요, 알코올이 사 점 영 퍼센트입니다. 이런 거 자주 드시면 알코올성 지방간이 생길 수 있고요, 간이 맛이 가면 인슐린 저항성도 생기고 혈당 조절 능력도 떨어집니다. 카스 제로.
이건 뭐 제로니까 살 안 찌고 당도 안 오르겠지라고 생각하면 완전 착각입니다. 알코올이 제로라는 거지 슈가가 제로라는 건 아니라는 점. 이거 한 캔에 탄수화물이 삼십삼 그램이나 된다는 점. 요만한 각설탕으로 치면 한 열 개 분량의 탄수화물이라는 점. 아, 그래도 맥주 한 잔 캬 하고 싶다면 저의 선택은 그건 다음 시간에 조금 더 고려할 점이 있어서요. 오케이, 카스 제로는 알겠고, 그럼 하이트 제로는 이거 알고 나면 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다음 시간에.